2024년 11월 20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으로 첫사랑을 회복하고 충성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1장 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밧모섬에서 성령에 감동된 요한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요한은 그가 보는 것을 일곱 교회에 써 보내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는 일곱 금촛대 사이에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인자 같은 이가 계신 것을 보고 바로 그 자리에서 엎드러지죠. 또 부활하셔서 세세토록 살아계신 주님이 요한에게 그가 본 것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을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좀 들어가기에 앞서서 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찾아오셔서 계시를 하시는 내용을 기록하라고 하였다면은, 자, 2장과 3장, 지금부터 우리가 2장과 3장을 살펴볼 텐데 2장과 3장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1장의 내용은 4장으로 넘어갑니다. 스토리상, 그러니까 시간 배열로 보면은 1장의 내용은 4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2장과 3장에 일곱 교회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가운데 오늘은 에베소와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편지 내용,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셔야 될 것은 그 내용들을 보면 칭찬하는 내용도 있고 책망하는 내용도 있고 경고하는 말씀도 있고 또 약속, 권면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때그때마다 보여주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이것을 눈여겨보시면 공부도 되고 많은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베소 교회입니다. 자, 1절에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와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여러분, 사자가 누구라 그랬죠? 천사라 그랬어요. 각 교회에 천사들이 있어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일곱 손에 있는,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자, 여기 보니까 일곱 별이 나오고 일곱 금촛대가 나오죠. 이거는 어저께 11장 마지막 절 부분에 나와 있어요. 해석이 되어 있어요. 일곱 별이 뭐죠? 일곱 천사라고 하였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있으시다 이 얘기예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시죠. 예. 자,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볼까요? 자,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자, 여기부터 2절과 3절은 칭찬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잘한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그 잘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의 행위와 수고와 너의 인내를 알고. 그들은 행위와 수고와 또 인내하는 교회였어요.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일도 있었어요. 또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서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그러니까 교회 안에 거짓 사도를 시험해서 드러내게 한 그런 일도 하였어요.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자, 이 시대는 박해를 받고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교회들이 핍박을 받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해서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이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그들을 칭찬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러나 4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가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그들의 사랑은 식어졌고 지금은 아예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회복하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할렐루야. 그러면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너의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자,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지를 못한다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는 강력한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의 모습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죠. 사단은 교회를 넘어뜨려 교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합니다.
교회가 사랑을 버렸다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할렐루야. 자, 그러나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을 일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요. 6절에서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우상숭배와 음행의 죄를 일삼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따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고 계시죠. 자, 여기 니골라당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집어넣었습니다. 자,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7절 말씀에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면서 그 말씀이 뭡니까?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아담과 하와로 인해 먹을 수 없었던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회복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실천하는 일에는 좀 미흡했던 교회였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에베소 교회 이야기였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서머나 교회에 대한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의 모습이 먼저 표현이 되고 있어요. 서머나 교회의 편지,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사자가 누구라고요? 천사. 그렇죠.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자, 여기서도 알파와 오메가이시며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칭찬 들어갑니다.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자, 이 말씀을 보면 서머나 교회는 유대인들에 의해 핍박을 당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에 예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이 아니라 사탄이라고 일갈하십니다. 그래서 10절에서 이렇게 약속을 하시죠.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자, 여기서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독려를 하시죠. 또 그들은 감옥에 갇히는 어려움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도 주셔요. 보니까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10일 동안 환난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에게 줄 것이다. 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고난의 결과가 뭡니까? 그렇죠. 생명의 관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약속을 주셨어요? 생명의 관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자, 그리고 서머나 교회의 특징은 바로 이겁니다. 책망. 책망이 있어야겠죠? 책망이 없어요. 경고도 없습니다. 칭찬만 받습니다. 할렐루야. 칭찬만 받은 교회, 서머나 교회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한때 수고하고 인내했지만 처음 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시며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환난과 궁핍을 겪은 서머나 교회에는 생명의 관을 주시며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일에는 열심이었지만 실천하는 일에는 부족했던 에베소 교회를 보면서 저는 우리 교회가 생각이 좀 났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일도 중요하지만 실천하는 일은 더욱 중요하다. 우리가 다시 처음 사랑을 생각하고 주님께 받았던 그 사랑을 다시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열심을 내는 우리 꿈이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에 하나하나 실천하는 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열매 맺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